지금 이 순간 당신이 보고 있는 이 공간은 단순한 비행기가 아닙니다. 이곳은 이동수단이 아니라 선택받은 사람들만이 경험하는 하나의 세계입니다. 조용하지만 강렬하고 화려하지만 절제된 진짜 럭셔리의 정의가 시작되는 곳이죠. 문이 닫히는 순간 외부의 소음은 완벽하게 차단됩니다. 오직 부드러운 공기 흐름과 정교하게 설계된 실내의 고요함만이 남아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시간조차 느리게 흐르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부드러운 아이보리 컬러의 가죽 시트는 손으로 직접 마감되었고 몸을 감싸는 순간 자연스럽게 편안함을 전달합니다. 앉는다는 느낌보다는 마치 공간에 안기는 듯한 감각입니다. 창문 너머로 들어오는 자연광은 계산된 각도로 실내를 채우고 샴페인 골드톤의 디테일은 과하지 않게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이 모든 색감은 단 하나의 목표를 위해 존재합니다. 바로 조용한 부의 표현입니다. 이곳에서는 무엇도 서두르지 않습니다. 회의도, 대화도, 휴식도 모두 여유롭게 흐릅니다. 그래서 전 세계 CEO, 글로벌 투자자, 그리고 상위 1%의 사람들이 이 공간을 선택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발밑의 카펫은 일반 항공기에서는 절대 느낄 수 없는 질감을 가지고 있고, 우드 패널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장인의 손길이 담긴 작품입니다. 손으로 만질 때 느껴지는 온도마저도 계산되어 있습니다. 이 비행기 안에서는 얼마나 빠른가 보다 얼마나 완벽한가 가 더 중요합니다. 하늘 위 수만 피트 상공에서도 당신의 일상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조용한 환경, 완벽한 프라이버시, 그리고 누구의 시선도 신경 쓸 필요 없는 자유. 이곳에서는 휴대폰 알림조차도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모든 것이 당신의 속도에 맞춰 움직이기 때문이죠. 이 비행기가 상징하는 것은 단순한 부가 아닙니다. 시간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 공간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 그리고 삶의 질에 대한 절대적인 기준입니다. 구름 위를 날고 있지만 현실과는 오히려 더 가까워집니다. 불필요한 모든 것이 제거된 상태에서 진짜 중요한 것만 남기 때문입니다. 럭셔리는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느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공간은 그 느낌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 비행기는 말이 없습니다. 과장도 설명도 필요 없습니다. 존재 자체가 이미 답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 전 세계 어딘가에서는 누군가가 이 공간에서 다음 비즈니스를 구상하고 있고 또 누군가는 조용히 인생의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겠죠. 이것이 바로 하늘 위의 진짜 럭셔리입니다.